안녕하세요. 사월 사일자 네이처셀 투자 진단해드릴 주식 주치입니다. 자, 보면은 네이처셀 오늘 같은 경우는 어, 횡보에 가깝기 때문에 도대체 무엇 때문에 영상 올렸나 이렇게 궁금하실 분들 분명히 계실 겁니다. 근데 저기 자리는 분명히 어, 지난번에 이제 상한가 이후에 상승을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 있는 자리예요. 자, 이걸 잘 한번 설명해 드릴 테니 좋아요 누르고 시작해 주시는 거 어떨까요? 지금 네이처셀 자체가 여기서 더 상승할 수 있다라고 하는 것은 이제 네이처셀이 가진 포텐셜을 봤었을 때 어, 지난번에 이제 상승했던 게 알맷이었죠. 그리고 다시 상승했던 건 에프디에이였습니다. 에프디에이에서 백신 치료제로 이제 승인이 되면서 상승할 수가 있었는데, 이때의 상승과 지금의 상승을 비교를 해볼 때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항상 상승할 수 있는 포텐셜이 있는 주식이에요. 그러나 이제 금리 어, 문제와 관세 문제로 인해서 하락을 했지만, 자, 그런 걸 딛고서도 오를 수 있을 만큼 어, 네이처셀이 가진 포텐셜에 대해서 에프디에이가 높이 사줬거든요. 현재 여기 부분을 보겠습니다. 해당 부분은 좀 전체적으로 봤었을 때 마이너스가 굉장히 크죠. 어, 관세 영향 이후로 미국 경제가 흔들릴 수 있다라고 하는 관측이 지배적으로 작용함에 따라 유동성 자금은 이렇게 이탈되게 되었습니다. 그로 인해서 하락장이 지속되고 있기 때문에 빅스 지수, 즉 휘발성 가격 하락이 클 때 높은 이 빅스 지수 같은 경우는 크게 상승을 했지만, 이렇다는 것은 나머지 지수들이 다 빠지고 있다는 것을 말씀드리죠. 그래서 특히나 코스피나 아, 마찬가지로 나스닥과 함께 지금 빠지고 있는 모습 볼 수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삼성전자마다 육만 이천 원에서 오만 원대 초반까지 다시 빠지고 말았는데, 네이처셀은 여기서 횡보를 하고 있죠. 횡보를 하고 있고 거래량 유지가 되고 있습니다. 상승했었을 때 거래량은 약 천만 주가 포함되게 되는데 지금 백만 주로서 이전에 횡보했던 매물대보다 훨씬 더 크거든요. 이렇다고 한다는 것은 세력이 아직도 여기에서 가격을 떠받치고 있다는 것으로 볼 수가 있겠죠. 따라서 예전 <clears throat> 이 네이처셀의 현재 구간은 충분히 더 상승을 노려볼 수 있다, 이렇게 볼 수가 있겠습니다. 자, 이때 구만 원에서 삼만 원대까지 약 세 배 정도 상승을 했거든요. 자, 그렇게 본다면은 여기도 만 오천 원이니까 세 배 상승한다면 사만 오천 원 정도까지 볼 수가 있겠죠. 자, 근데 그렇지는 않더라도 어, 이 중간에 이후에 경제가 어떻게 될 것인지, 아니면은 이제 소비자의 소비 심리가 어떻게 될 건지에 따라서 유동성 자금이 더 들어오고 나가고 할 여지는 있어요. 따라서 네이처셀 같은 경우에는 아, 지금 일시적으로 횡보 중이지만 여기는 이제 다음 상승을 준비할 수 있는 자리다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 연봉을 봐도 이미 상당한 상승이 이루어졌어요. 연봉 윗꼬리가 이만큼만 달리고 말진 않겠죠. 크게 달릴 겁니다. 그래서 연봉 윗꼬리가 달리는 것은 이렇게 강한 상승이 있었을 때 유의미하게 길게 나오거든요. 자, 그리고 지금 두 해 연속 양봉이 나오고 있는데 이건 매수세가 크다는 소리죠. 그래서 직전 두 해가 매수세가 크게 되면 윗꼬리 길게 달립니다. 여기도 지금 이제 상승세가 있어서 윗꼬리 길게 달렸죠. 그래서 윗꼬리가 더 길게 달리러 올라갈 거예요. 거기에 대해서 이제 아까 말씀드린 일 차 목표가 사만 오천 원은 지난번에 바닥에서 약 세 배 올랐기 때문에 이번에서 바닥에 세 배 오를 것이다. 그리고 이 차적으로는 수정을 하겠습니다. 훨씬 더 높게 오만 원이라고 하는 것은 어, 지난 직전 고점이 되겠죠. 자, 이거 이 이후로 더 많은 상승 포텐셜이 있다면 이전 어, 고점이었던 육만 이천 원까지 갈 수 있을 것이고요. 자, 그래서 현재 구간에서는 어, 상승을 준비하고 있으며 일 차 목표가는 제가 사만 오천 원, 이 차 목표가에 대해서는 어, 직전 고점이었던 오만 원 정도를 드리고 있습니다. 제가 바이오주의 해석에 대해서 상당히 자신이 있어요. 그래서 어, 네이처셀 말고도 어떤 식으로 접근하는지에 대해서 한번 설명드리겠습니다.
주식 주치의는 여러분의 계좌를 진단하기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계좌를 진단한다, 무슨 말일까요? 대다수 투자자분들은 주식을 매수할 때 내 주식은 오를 거야 라고 판단해서 매수를 합니다. 그래서 예상대로 이렇게 주가가 오르면 매우 기분이 좋죠. 그런데 어디까지 오를지에 대해서도 혹시 고민해 보셨나요? 반대로 예상과는 다르게 내 주식이 빠졌을 때 도대체 어디까지 빠지는지, 이 하락이 일시적 하락이라 반등할지 아니면 추세적으로 하락하는 것인지 여기에 대해서도 생각하고 계신가요? 저 주식 주치의는 개별 주식마다 정확한 판단을 내려서 여러분들께 주가 방향성을 확실히 이해할 수 있도록 영상을 만들고 있습니다. 제가 이 상승하는 주식 고르는 법에 대한 예시를 보여드릴게요. 제가 이 신규 상장 주식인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영상을 계속해서 업로드하고 있습니다. 과거 영상 잠시 보실게요.
있습니다. 자, 제가 여러분들께 이 영상으로 분명히 말씀드릴 텐데요. 여기 매수 들어가도 충분히 좋은 자리입니다.
자, 보셨죠? 제가 이 온코닉 테라퓨틱스 처음 영상 찍은 날 그때가 이날이었고요. 만 팔천 원대에서 꼭 매수를 해야 된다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린 거 여러분들께서 보셨어요. 그리고 영상을 찍고 나서 상승을 시작한 이 날짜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매수 타점 문자로 보내드리고 있기 때문에 매수를 하신 다음에 분명히 수익을 보고 계실 것입니다. 최고가 이만 팔천 원 정도에 도달했기 때문에 약 오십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셨겠네요. 즉 제가 주식을 진단한 결과는 여러분의 수익으로 인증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게다가 여러분들께서는 삼성전자 같은 대기업 주가 판단 영상은 이미 다른 채널에서 많이 보고 오셨을 거예요. 하지만 이렇게 신규 상장 종목이 정보도 많지 않은 상태에서 상승할 것이라고 제가 예측할 수 있는 것, 이런 것이 바로 진짜 주식 실력 아닐까요? 저는 온코닉 테라퓨틱스가 이 부분에서 추가적으로 상승을 할 것이라고 하는 이유를 예전 영상에서 말씀을 분명히 드렸었어요. 왜냐, 온코닉 테라퓨틱스의 성장을 이끌 네수파립과 중국 시장 기술 이전, 그리고 회사의 기술력을 입증할 만한 fda 희귀의약품 선정까지 영상에서 매우 중요하다 언급을 해드렸고요. 하지만 이 회사가 좋다고 해서 무작정 오르는 건 아니죠. 세력이 매수를 해야 가격이 상승을 하니까요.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는 차트와 거래량, 세력의 매매 동향으로 주가 상승을 판단하였습니다. 그래야지 제가 여러분들께 정확한 매수 타점을 드릴 수가 있거든요. 지난 영상 다시 보시고 오시면 알겠지만 개니론을 통해 하락이 마무리되었다, 거래량이 터지면서 세력이 들어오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고, 그 결과는 보시다시피 이렇게 큰 상승을 이어나가는 것을 여러분들께서 확인을 하셨습니다. 심지어 제가 매수 타점을 드린 지 삼 일 만에 상한가 삼십 퍼센트짜리 양봉이 등장을 했어요. 이것으로 제 실력을 입증을 합니다. 저는 매우 감사하게도 귀한 시간을 내어서 제 영상을 보시는 분들께서 수익이 꼭 나셨으면 좋겠기 때문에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는 제가 열심히 공부하고 분석한 종목에 매수 타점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 문자 보고서 매수하신 분들 수익 중이시죠? 그 다음에 할 일은 뭐겠습니까? 매도를 해서 수익을 확정지어야 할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들과 함께 최고가 매도 하는 것도 영상으로 남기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이렇게 영상으로서 제 주식 실력을 여러분들께 입증하고 있는 것입니다. 시청자분들께서는 제 영상 보시고 정말 제 말대로 주가가 움직이는지 확인하시고 이 사람 좀 실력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채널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제가 더욱더 양질의 영상을 만들 수 있는 힘이 됩니다. 마찬가지로 저는 하락하는 주식에 대해서도 영상을 만들고 있어요. 주식을 하다가 스트레스를 받는 일이 무언가요? 물려서 마이너스가 된다 이러면 도대체 어떻게 될지 고민이 커지죠. 저는 주식 주치로서 정확하게 주가 방향성을 진단하고자 하기 때문에 떨어지는 주식에 대해서도 앞으로 왜 떨어질 수밖에 없는지도 정확하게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보시다시피 엔씨소프트 매우 여러가지 이유로 답이 없다라고 말씀을 드렸고, 매도 의견 드렸을 때가 십칠만 원이었고 지금은 십오만 원이기 때문에 지난번 영상에서 제가 팔라고 할 때 분명히 팔으셔야 했던 것이죠. 회사가 게임업계에서 경쟁력이 현재 확보되지 못했기 때문에 물린 주식 물타기로서 반등으로 익절할 수가 없어서 과감히 매도 의견을 드린 것입니다. 이런 것은 단순히 차트에서 드러나는 것뿐만 아니라 업황과 시장을 이해해야 합니다. 왜냐? 주가가 떨어지는 이유는 회사가 이윤을 창출하지 못하기 때문에 차트에서 하락이 나오는 것이죠. 따라서 아무리 차트의 바닥에서 매수해야 된다고 하지만 결국 회사가 경쟁력이 없으면 주가는 반등하지 못하고 하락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그래서 온코닉 테라퓨틱스 같이 신규 상장주라고 하더라도 경쟁력이 있는 회사면 매수를 추천드리고 있고요. 엔씨소프트와 같이 한때 잘 나갔던 기업이라고 하더라도 시대에 뒤떨어지거나 시장 대응이 부족해서 앞으로 주가가 오르기 힘든 기업에 대해서는 매도 의견을 드리고 있어요. 주식에서는 돈을 버는 것만큼이나 돈을 지키는 것이 중요하기 때문이죠. 분명 여러분들 주식 투자하다 보면 몇 종목에서 크게 벌었다가 한 주식에 몰빵을 했는데 그 주식이 크게 하락하면서 이전의 이익을 전부 뱉어내거나 또는 오히려 마이너스가 된 경험 분명히 한 번쯤 있을 겁니다. 그래서 저는 상승하는 주식뿐만 아니라 하락하는 주식에 대해서도 영상을 제공하여서 여러분들의 계좌가 마이너스 나는 것을 방지하려고 합니다. 특히나 이 국장 같은 경우에는 개인 주주를 무시한 분할 상장 또는 유상증자 수시로 발생할 수 있고요. 게다가 나스닥이 하락하게 되면 국장 주식들도 하락하기 때문에 상승하고 있던 주식도 언제나 하락세로 돌변할 수 있음을 염두에 두어야 돼요. 그래서 아무리 좋은 종목이라고 하더라도 방금 발생한 변수가 일어나게 되면 매도를 해야 된다라고 영상에서 말씀을 드리고요. 이것 역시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매도 문자까지 드리면서 혹시나 잊어버리고 대응하지 못하신 분들까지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를 관리해드리고자 합니다. 여러분, 신체 건강만 관리받는 시대가 아닙니다. 여러분들의 계좌 건강도 진단을 받으셔야죠. 제가 여러분들의 계좌 책임지고 관리하겠습니다. 그러니 주식 주치의에게 물어봐 주세요. 여러분들의 계좌 관리받는 방법은 간단하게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구독이라고 문자 남겨주시면 됩니다. 제가 주식에 대해 진단한 내용 전부 영상으로 올려드리고 있고 상승할지 하락할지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보시고 판단하여 제가 이 방향성을 항상 맞추도록 할 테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꼭 부탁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제가 주식에 대해 진단한 내용에 대해서 문자로 여러분들 매수이다, 매도이다 받아보시면 되는 겁니다. 예, 영상마다 주식에 대해 진단을 해드릴 것이고 진단 결과가 마음에 드시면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문자 보내는 것 잊지 말아주세요. 이어서 제가 분석하는 종목 계속해서 시청하시겠습니다.
자, 그러면 네이처셀도 제가 이제 봤었을 때 상승할 수 있는 주식으로 분명히 제가 체크를 한 이유는 fda 때문이죠. 자, 뭐냐면 대개의 호재가 우리나라에서 기대감으로 오는 경우가 많아요. 바이오주에서 뭐뭐뭐 임상을 한번 시도를 해봤다. 내 시도라고 한다는 것은 누구나 할 수 있는 거예요. 누구나 시도할 수 있죠. 예를 들면 여러분도 의대나 서울대, 연대, 고려대 입시할 때 원서를 집어넣을 수 있어요. 합격은 별개의 얘기죠. 마찬가지입니다. 네이처셀도 뿐만 아니라 다른 회사 같은 경우도 fda 승인에 있어서 여러 가지 뭐 임상 시도를 했다. 일상 어, 한번 해봤다. 이거는 다 원서를 집어넣을 수 있어요. 근데 이게 합격이 되느냐 안 되느냐는 추후의 일이죠. 따라서 이 관세 영향 무풍지라고 한다는 것은 지금 관세 때문에 많은 주식이 하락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네이처셀 같은 경우는 이미 에프디에이에서 혁신치료제로 승인이 됐기 때문에 에, 네이처셀의 상승이라고 하는 것이 수출에 의한 것이 아니라 더욱더 상승할 수 있는 기술을 가졌다라고 하는 기대감으로 입증이 되었기 때문에 오른 것이죠. 물론 이제 다음에 상업화가 된다라고 하는 것이 또 반영이 된다면 더 크게 오를 수가 있게 돼요. 그래서 현재는 어 이제 팔아먹을 수 있을 만한 약품이 네이처셀의 이 줄기세포, 스템 셀 치료제죠. 특히나 스템 셀 같은 경우에는 고령층 환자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어요. 왜냐면은 모든 고령층 환자의 바람이 젊어지는 것 있지 않습니까? 안티에이징 이런 것에 있어서 스템 셀 줄기세포죠. 그래서 이것이 아이에게 있었다가 이제 발견이 되는 것이기 때문에 여기에 대해서 상당한 관심을 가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관세 영향으로 무풍지대라고 하는 것은 여기 구간에서 많은 주식이 빠졌음에도 불구하고 네이처셀은 버티고 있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상승 충분히 가능한 자리로 보고 있습니다. 상승과도 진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여기 자리에서는 어, 충분히 홀딩을 해서 더 가져갈 수 있다, 이렇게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저와 함께 일 차 목표가 한 사만 오천 원 정도 보고 이 차 목표가는 정도 좀 도달하는지 한번 볼게요. 그 이후로 이제 만약에 상업화가 된다라고 한다면 더 상승할 수 있겠죠. 자, 그때의 최고가 매도가까지 여러분과 제가 함께 하겠습니다. 자, 그런 타점은 공일공 사사육구 육이칠구에 꼭 구독 문자 남겨주신 분들께 어, 여러분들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드려요.